가성비 게이밍 스피커 끝판왕 비교 영상입니다. 에이튜브, 브리츠, LG, 레이저 사운드바의 음질, 기능, 가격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 게이밍 환경에 맞는 최고의 스피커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의 게이밍 스피커 에이튜브 A200U를 만나보세요. 71% 할인가로 우드 디자인의 멋진 사운드바를 28,400원에 득템할 기회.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브리츠 BZ-L1 PC용 사운드바가 놀라운 가격으로 두 채널 위 선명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17% 할인된 19,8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게이밍 스피커로 몰입감 넘치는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스피커 GP9 블랙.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하는 게이밍 사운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2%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레이저 Leviathan V2X PC 사운드바 블랙. 강력한 게이밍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선명하고 몰입감 넘치는 음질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지금 126,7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브리츠 BAR9 USB 사운드바로 더욱 생생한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 21,900원의 뛰어난 음질을 만나보세요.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 완벽한